신축 매물이 귀한 인천 계양구 마지막 잔여세대 떨이 파격 혜택으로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. 전세대 남향으로 경인교대역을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에 건축되어 있습니다. 계산 전통시장도 도보 1분대로 주변에 병원, 마트, 맛집 등 생활 인프라 부족함 없이 잘 되어 있는데요. 오늘 보시는 타입은 203호로 대물 특가 세대입니다. 원 분양가에서 무려 7천만 원이나 인하를 해서 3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마지막 잔여 두 세대 파격적인 혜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인근에서 볼 수 없는 파격적인 분양가로 아무래도 이번 주가 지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주방에 주방창이 있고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어서 인기가 많은 호수이고요. 보이시는 가구 모두 다 풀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부평초등학교 도보 3분으로 안심통학거리이고 중학교, 고등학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빨리 오셔서 좋은 집, 좋은 가격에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